안녕하세요, V윤쌤입니다.
오늘 아침은 곰탕입니다.
이 정도면 뭐 국밥 한 그릇 아주 소금은 이 정도, 후추를 좀 넉넉히 넣으셔야 더 개운한 맛이 나요.
그리고 이거는 다시마 줄기예요. 이렇게 물에다가 사십 분 정도 담가놨다가 이거를 한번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주세요. 그러면 약간의 그 미끌거림이 좀 빠질 거예요. 이렇게 한번 더 쪼물쪼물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피를 맑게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물을 좀 빼겠습니다.
제가 오랜만에 멸치액젓을 꺼냈습니다. 참치액젓에 하시면은 간이 딱 좋아요.
멸치액젓 두 스푼에 물 한 스푼 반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.
탕 종류를 끓일 때는 이렇게 대파를 많이 썰어놔요, 한 번에. 그래야지 그때그때 그냥 바로 이렇게 섞어서 먹을 수 있거든요. 이런 거 그냥 활용하시면 돼요. 대파 좀 넣고요. 청양고추가 있으면 청양고추 같이 넣으시면 이 장이 굉장히 맛있겠죠. 그리고 살짝 으깬 것도 같이 넣어줘야 훨씬 더 고소해요. 참깨는. 참치액젓으로 하시면은 물을 넣지 않아도 간이 딱 맞으니까 참치액젓 사용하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. 이거 곱창김이에요. 제가 요즘 이거 사온 뒤로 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같이 먹어줍니다. 그리고 간장 양념. 음. 이런 양념장을 만드셔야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액젓으로 양념을 하셔야 됩니다. 음.
다시마 줄기가 감칠맛이 나고요. 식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먹을 때 비린맛 전혀 없고요. 오독오독 아주 맛있습니다. 특히 변비에도 좋고요. 그리고 위장 활동하는 데도 좋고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고요. 피를 맑게 해준답니다. 제가 예전처럼 콜레스테롤 수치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음식에 좀 신경을 쓰고 그렇게 조금씩이라도 나아지는 식단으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
그래서 지금 작게나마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음. 자, 그걸 보여드려야겠다. 이렇게 말린 거, 다시마 줄기 말린 거예요. 그날그날 먹을 만치만 잘라서 사십 분 정도 불려놨다가 찬물에다가, 따뜻한 물에 하시면 안 돼요. 찬물에다가 사십 분 정도 담갔다가 아까 제가 처음에 영상 보낸 거 있죠? 주물주물 주물른 다음에 한번 헹궈내고 그리고 이렇게 김에 싸 드시면 됩니다. 음. 아니, 우리 작은 아들놈이 곰탕을 갖다가 제가 처음에 잘 우려낸 걸로다가 고기 많이 얹어가지고 밥상을 차려줬거든요. 얼마나 맛있어요. 저도 옆에서 그래서 같이 먹었는데 먹다가 갑자기 좀 짜증을 내는 거예요. 뼈가 나온다고. 뼈가 너무 많대. 거의 다 먹어가면서. 또 내 딴엔 또 챙겨준다고 이 뼈에서 고기를 더 많이 발랐거든요. 근데 거기에 잔뼈들 그게 좀 있었나 봐요. 해주고서도 기분이 나쁘더라고. 그러니까. 그 오늘 아침에 지금 나가는데 아들놈 나가는데 이거 먹고 나가라니까 이제 그날 그 뼈 때문에 먹기가 싫었는지 그냥 횡 나가더라고. 아니, 지만 손해지 지 배가 고프지 내 배가 고프겠어요? 그래서 저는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 거예요, 혼자서. <laughs> 음식 하는 사람이 제일 기분 나쁠 때가 음식 해줬을 때 맛있게 못 먹고 그냥 인상 팍 쓰는 거 있죠. 아, 진짜 보기 싫어요. 밥 대주기도 싫어, 솔직히 얘기해서. 아, 진짜 완전 클리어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오늘 하루 열심히 달리더라도 한숨 잔 뒤에 달리겠습니다.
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